예.
쿠폰 받으셨어요? 아니요. 이거 하나는 아.
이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경북대학교 병원장 양동훈입니다. 오늘 이제 제십일 회 그 대구광역시 응급의료 전진의 날이라는 뜻깊은 자리에 아마 응급의료 전진의 날이 저희 이제 십일 년 됐는데 제가 내용을 듣기로는 서울 다음으로 저희들이 선도적으로 시작을 했고 늘어지면서 전국 광역시로 시도로 확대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대구시가 굉장히 앞서서 발빠르게 이렇게 오늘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정의관 대구시 보건복지부, 어, 보건복지국장님을 비롯해서 저는 응급훈련이 굉장히 힘들었고 또 일일구 구급대에서는 응급환자들을 이송할 때 의료기관을 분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응급치료를, 응급의료 체계를 더욱 강화하고 개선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해 주신 그 체계의 중요성은 나날이 강조되고 있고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가진 전문성과 행사에서 다양한 의견과 현장의 목소리를 통해서 오늘의 어려운 현실을 내일의 비전으로 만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최선을 다해주시는 대구시 관계자 여러분과 응급의료 관계자 여러분들께 한 해 고생 많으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대구시 보건복지국장 정의관입니다. 어, 오늘 참석하신 분들한테 제가 큰 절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에, 그리고 오늘 어, 제십일 회 응급의료 전진의 날을 함께 하게 되어서 더 뜻깊은 것 같습니다. 양동헌 경북대학교 병원장님, 그리고 김시호 대구의료원 원장님, 그리고 우상현 더블유병원, 어, 올해 상당히 어려운, 지금도 어려운 상황인데 오늘 어, 응급의료 전문가 좋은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의정 갈등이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이게 과거와 같이 정상적으로 움직일 수 있을지 상당히 우려가 많은 상황입니다. 응급환자 이송 수용 지침을 만들었고 또 사실 이 지침이 강제성은 없지만 생명을 구하는데 어, 많은 도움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어, 현재 어떤 행정 갈등이 하루 빨리 마무리되고 어, 모든 것들이.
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축하드립니다. 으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네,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대구국가산단 영무예단 관리주임 신우군. 귀하는 일상생활 속 위급한 상황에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네, 축하드립니다. 파티마병원 박진우. 응급환자 진료에 적극 참여하여 지역사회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이일 대구광역시장 홍준표.
어, 대구 경북의 응급 환자를 치료하는 어, 수호 천사분들이 다 모이신 것 같습니다. 어, 똑같은 마음이겠지만은 아마 뉴스에 뺑뺑이 또 저희 더블유병원은 마흔 명의 전문의와 또 오백 명의 직원들이 참 힘듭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이 특히 주말에 오십 건, 육십 건씩 응급수술을 하고 있으면은 못하고 이렇게 수술을 하고 있어야 되나, 또 그런 많은 스트레스들은 막바로 또 응급실 수간호, 응급실 그 담당 전문 원장님, 그리고 또
자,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장만 더 찍겠습니다.
소방장 장영원님, 소방교 이태윤님, 구급상황관리센터 소방교 김혜린님, 생존자 이종모님입니다. 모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생존사슬에서 한 분 한 분의 역할이 중요한.
많은 교육도 해주시고 이제 교육 내용 바탕으로 이제 저희도 훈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냥 몸에 조금.
건강 회복하여 지금 건강하게 지금 현직에 복직해서 잘 근무하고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저도 구조대원으로서 근무하면서 여러 응급 상황을 많이 접하고 또 제가 실제적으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하여 건강하게 다시 회복하여서 이 자리에서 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모든 공은 우리 직원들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소방장 장영호님, 그 소중한 내용 같습니다. 한 내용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한 마음을 표현하고자 꽃다발과 부상을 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정무님.
네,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두 대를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를 통해 대구광역시 시각장애인복지관 청솔, 청솔노인복지수 부탁드립니다.
네, 기념 촬영 있겠습니다.
네, 잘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촬영한 사진은
어, 저와 어, 김종민 단장님께서 어, 첫 번째 세션을 진행을 맡게 되어서 김종민 단장님께서 진행하시고 어, 두 번째 이제 종합 토론은 제가 진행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좀 진행해 주시죠.
응급환자 이송 수용 합의서 소개 및 구급대 이송 현황으로 이 지침이 어떻게 적용되고 있는지를 동산의료원의 이상훈 교수께서 현재 이 시스템을 의료기관 입장에서 바라보고 어, 발제를 해주시고.
역할을 해, 어, 맡아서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용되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목적 자체는 이제 저희가 이 지침을 만든 이유는 여러 차례 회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오 차까지, 육 차, 오 차까지 회의를 한 다음에 그, 그 올해 칠월에 어, 이제 확정이 된 이후로 그 어느 정도 이제 그 수정 복지부 및 행안부의 그 수-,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원칙, 적용 범위, 그다음에 수용병원 선정 기준, 이게 가장 핵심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소형, 수용 곤란 고지 원칙 정리가 급성 심정지, 기도 폐쇄, 쇼크 증상이 있거나 혈압이 떨어지고, 그다음 중증 호흡 곤란, 어, 중증 호흡 곤란이 있는 피 이하의 의식 변화를 구급대원이 목격한 사례, 그다음에 경련을 지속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겨-, 중증 호흡 곤란이라는 것은 뭐 이후에 최종 치료 가능한 병원으로 전원될 수 있음을 환자와 보호자에게 부상센터 또는 구급대에서 고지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등증 응급 환자는 어, 구급대 평가체계 옛날에 이제 준응급이라고 하셨던 그 환자군인데, 여기서는 프리케타스 삼 종합 상황, 상황판을 통해서 적절한 병원으로 이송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의료기관 수용 불가한다고 하면은 앞서 소개드렸던